안녕하세요. 쫑이쌤입니다. 오늘은 멋진 보물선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천천히 따라서 쫑이 친구들 같이 접어 볼게요. 먼저 방석접기를 접을게요. 뒤로 돌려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편 다음 반대쪽도 세모를 접어주세요. 펴서 꼭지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중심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. 쌍배접기를 접을 거예요. 문접기 접고 옆선도 다시 이렇게 문접기를 접어주세요. 편 다음에 옆으로 돌려서 또 문접기 접을게요. 그런 다음 여기선 맞춰서 세모로 펴주세요. 옆에 선도 마찬가지로 펴주세요. 그런 다음 뒤로 돌려주세요. 중심선 맞춰서 문접기 한 번 더 접을게요. 종이가 점점 더 두꺼워져서 더 꼭꼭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런 다음 뒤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 옆에를 이렇게 펼쳐주세요. 그러면 여기 납작하게 만들어야 될 선이 나와요. 요 선을 주머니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. 반대편도 옆으로 잡아당기면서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 살살 찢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빼주세요. 양쪽 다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안에 이 접은 선을 빼주세요.
여기까지 다 되었지요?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세 군데 가운데 중심 맞춰서 접을게요. 그리고 다시 여기 선까지 접어주세요. 한 번, 두 번. 반대쪽은 마주보고 세모를 접을게요. 그런 다음 여기 꼭지랑 여기 꼭지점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위쪽도 여기 꼭지점, 여기 꼭지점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자, 다 되었어요. 이제 반 접어주세요. 잡아당기기 하면 완성이 될 텐데 요거 잡아당길 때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잡아당길게요. 자, 한쪽을 먼저 잡아당길게요. 이렇게 아래쪽을 끝까지 오도록 잡아당기고 요 위에 있는 거는 잡아당겨 빼주세요. 자, 여기가 선이 이렇게 다 펼쳐지면 앞쪽에 여기 가판대가 한쪽에 완성이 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끝에 부분을 천천히 찢어지지 않도록 잡아 빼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모양을 펼쳐지도록 세워주세요. 하면 양쪽 가판대가 완성이 되고 가운데가 이렇게 쏙 들어가도록 완성이 돼요. 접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요? 완성입니다. 친구들도 멋진 보물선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.